주님을 보게 하소서. 나를 붙드소서.
만물이 소생될 것만 같은 삼월에 하나님의 생기와 평강과 은혜의 인사를 전합니다. 샬롬! 한 주간도 평안하셨습니까? 드디어 길고 긴 겨울의 터널을 지나 삼월이 돌아왔습니다. 아직은 확연하게 실감나진 않지만 모든 것이 새롭게 되는 삼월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또한 계속해서 오미크론도 조심하시고 마음도 잘 지키시길 위해 기도합니다. 저희 살아나서 살리는 교회에 삼월 첫 주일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십팔 장 칠 절을 본문으로 하여 숫자만 보는 그리스도인에서 벗어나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늘로부터 내리는 은혜를 받는 귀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새번역으로 준비된 본문부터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에 여인들이 춤을 추면서 노래를 불렀다. 사울은 수천 명을 죽이고 다윗은 수만 명을 죽였다. 아멘. 잘 아시는 것처럼 신앙생활을 하면서 우리가 빠지지 말아야 할 유혹이 있다면 그 중에 하나가 바로 비교일 것입니다. 그리고 그 비교라는 녀석의 잣대는 언제나 숫자일 때가 많습니다. 상대의 숫자를 보고 나의 숫자를 보면서 연연하기 시작할 때, 어느 순간부터 그 숫자가 자꾸 크게 와닿기 시작할 때 더 이상 신앙생활의 목표가 올바로 형성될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흔들리기 시작하고 방향을 잃기 시작합니다. 비교가 시작되면 곧 의기소침해지고 패배자가 된 듯 무기력, 무기력해지기 시작합니다. 어떠한 좋은 뜻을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숫자에 연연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떤 목표된 숫자를 향해 달려가는 이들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향해 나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 인생의 목적은 하나님입니다. 결코 목적이 흔들려서는 안 될 것입니다. 의식하고 있든지 의식하고 있지 않든지 우리는 흔히 교회를 부를 때 큰 교회, 작은 교회라고 구별해서 말하곤 합니다. 그런데 이 구별이 단순히 정말 교회라는 장소가 가진 건물의 크기가 큰 교회와 작은 교회를 지칭하는 말만은 아님을 아실 것입니다. 어느 순간부터인가 성도가 많은 교회를 큰 교회, 혹은 부흥한 교회, 혹은 좋은 교회로, 성도가 적은 교회를 작은 교회, 혹은 개척교회, 혹은 성장해야 할 교회, 혹은 정체된 교회, 혹은 뭔가 문제가 있는 교회로 생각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예전에 친하게 지내는 집사님께서 저에게 도대체 몇 명 이상이면 성도가 많은 것이냐는 정말 핵심을 찌르는 질문을 하신 적이 있었습니다. 솔직히 그 질문을 듣기 전까지 그런 생각을 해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저 역시 은연중에 큰 교회를 보면서 부러워했던 것이 사실이고 성도의 숫자 등 여러 가지 숫자에 연연했던 것이 사실임을 스스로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어떤 대답도 하지 못하고 죄송합니다 라는 말을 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바라건대 큰 교회, 작은 교회라는 분류는 숫자가 아닌 단순하게 건물의 크기만을 이야기하는 것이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왜 우리가 숫자에 그렇게 연연하게 되는가 생각해보면 답은 아주 쉽습니다. 가장 빨리 눈에 띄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가장 쉽게 상대방에 대해서 판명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요즘에는 별스타그램 팔로워가 몇 명이더라, 너튜브의 구독자가 몇 명이더라, 그 숫자만으로 그 사람의 위치와 능력이 판명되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입니다. 야, 그 사람 별스타그램 팔로워가 백만 명이 넘는데, 와, 진정한 인싸네? 대단하다. 나도 그런 사람이랑 맞팔하고 싶다. 그 사람 이번에 너튜브 구독자 백만 명이 되어서 골드 버튼을 받았다고 하더라고. 정말 기왕짱 인기인걸? 부럽다. 나도 그렇게 되면 좋겠다. 부러우면 지는 것인데 <laughs> 벌써부터 이런 말들을 하면서 스스로 우울해지기 시작한다면 이제 그 숫자를 보면서 비교하는 것을 멈추어야 할 때인 것입니다. 이처럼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일주일에 몇 번의 예배를 드렸고 하루에 성경을 몇 장 읽었고 기도를 얼마나 했으며 전도한 사람이 몇 명인가로 여러 가지 숫자들로 그 사람의 신앙을 판명하려고 하는 의도가 이 숫자를 연연하는 마음속에 있는 것은 아닐까 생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그 숫자에 연연하고 그 사람의 숫자와 비교하면서 정말 내 신앙은 엉망이구나 자책하면서 한숨을 쉬는 일은 더더욱 없어야 할 것입니다. 그런 마음이 생겨버리면 사십 일 금식기도는커녕 한 끼 금식기도도 너무 어려운 자신이 정말 그리스도인도 아니라는 데까지 마음이 가버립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이 아닙니다. 그런 시험에 굳이 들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결코 그런 것으로 우리를 판단하시는 분이 아니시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내가 섬기고 있는 교회를 바라보는 시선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섬기고 있는 교회의 출석 성도가 몇 명인지, 건물은 몇 평인지, 헌금은 얼마가 나오는지, 몇 번의 예배를 드리는지 그 숫자들을 바라볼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 숫자를 바라보는 것부터 벌써 다른 교회와 비교 경쟁이 시작되는 안타까운 시작점이 되는 것입니다. 내가 섬기는 교회를 숫자로 볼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의 기도와 공동체를 위한 섬김과 하나님의 역사로 인하여 각 교회마다 하나님께서 주신 사역을 이루어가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무엇을 보느냐가 너무나도 중요한 존재들입니다. 그래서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았던 수많은, 수많은 믿음의 선배들의 시선을 우리도 장착할 필요가 있습니다. 세상을 볼 수 있고 환경을 볼 수 있고 숫자를 볼 수 있지만 우리는 세상과 환경과 숫자보다 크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이들이 바로 그리스도인입니다. 오늘 사무엘상 십팔 장 본문의 이야기로 가서 조금 더 깊게 이 시선에 대해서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골리앗을 앞세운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승리했습니다. 물론 다윗이 이스라엘을 대표하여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골리앗을 쓰러뜨린 것이 중요한 일이긴 했지만 분명 이 승리는 다윗의 승리가 아니라 이스라엘의 승리였습니다. 그러니 이스라엘 모든 성읍의 여인들이 이스라엘 군인들이 돌아올 때 노래하고 춤추고 환호성을 지른 것입니다. 그리고 여인들이 그렇게 노래하고 춤추며 환호했던 첫 번째 인물 역시 다윗이 아니었습니다. 여전히 이스라엘의 왕이었던 사울이었습니다. 사무엘상 십팔 장 육 절 말씀입니다. 다윗이 블레셋 사람을 쳐 죽이고 군인들과 함께 돌아올 때에 이스라엘의 모든 성읍에서 여인들이 소구와 꽹과리를 들고 나와서 노래하고 춤추고 환호성을 지르면서 사울 왕을 환영하였다. 아멘. 이스라엘의 대표자는 여전히 사울 왕이었습니다. 왕의 부하였던 다윗의 승리는 곧 이스라엘의 승리이면서 결국 사울 왕이 승리한 것입니다. 그러니 자연스럽게 모든 환호의 대상은 왕이 되는 것이 당연합니다. 사울이 얼마나 흐뭇했을까요? 두 손을 흔들며 환호하며 호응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기쁨 가득했던 호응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바로 여인들의 노래 가사가 귀에 들렸기 때문입니다. 자신을 위한 환영이 분명했음에도 불구하고 마치 다윗을 위한 환영식으로 바뀐 듯 착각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이었던 십팔 장 칠 절 말씀입니다. 이때 여인들이 춤을 추면서 노래를 불렀다. 사울은 수천 명을 죽이고 다윗은 수만 명을 죽였다.
생각해보면 왕의 입장에서는 당연히 너무도 듣기 싫은 소리였을 것입니다. 충분히 그런 질투의 마음이 생기는 것이 이해가 갑니다. 그런데 사울 역시 인정하고 있었지 않겠습니까? 사십 일 동안이나 아무도 나서지 못하고 두려움에 떨던 이스라엘을 구원한 이가 다윗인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니 여인들의 찬양은 타당한 것이었습니다. 오히려 이 노래를 듣고 많은 사람들 앞에서 다윗의 손을 들고 같이 환호해주며 다윗을 칭찬했다면 얼마나 대인배다운 왕다운 모습이었을까요? 하지만 숫자에 연연한 사울은 이내 비교를 시작한 것입니다. 안타깝게도 왕의 태도가 아닌 옹졸함의 극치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자신이 거느리고 있는 장군이, 장군이 칭찬받는다는 것은 결국은 그 장군을 발굴한 왕에게 영광이 돌아가는 것임을 정녕 사울은 몰랐던 것 같습니다. 이 말에 사울은 몹시 언짢았다. 생각할수록 화가 치밀어 올랐다. 사람들이 다윗에게는 수만 명을 돌리고 나에게는 수천 명만을 돌렸으니 이제 그에게 더 돌아갈 것은 이 왕의 자리밖에 없겠군 하고 투덜거렸다. 다윗은 생각조차 하지 않고 있는 왕의 자리까지 마치 탐내고 있다는 착각에 사울은 빠지게 됩니다. 이렇게 숫자에 연연하는 비교가 무서운 것입니다. 생각할수록 화가 치밀어 오르게 만듭니다. 그러니 방금 전까지 나의 훌륭한 장군 다윗은 사라지고 시기 질투의 대상으로 다윗이 만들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날로부터 사울은 아무 잘못도 하지 않은 다윗을 의심하고 시기하고 죽이려고까지 합니다. 사무엘상 십팔 장 구 절 말씀입니다. 그날부터 사울은 다윗을 시기하고 의심하기 시작하였다. 사랑하고 존경하고 축복하는 예배자 여러분, 다시 한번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숫자에 연연하는 것을 조심하셔야 합니다. 숫자에 대한 판단은 우리의 영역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영역입니다. 하나님이 판단하실 것입니다. 더욱이 적은 숫자에 연연하여 큰 숫자를 쫓아가는 비교의 삶으로는 결코 슬기로운 신앙생활을 유지할 수가 없습니다. 숫자에서 자유로워지셔야 합니다. 설사 건강한 비교라고 생각할지라도 비교의 삶은 꾸준히 버려가셔야 합니다. 하나님은 각 사람에게 주신 달란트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 어떤 것과도 비교당하지 않아도 될 고유한 선물을 모두에게 주셨습니다. 그리고 숫자에 연연할 것이 아니라 핵심에 더 관심을 두었으면 좋겠습니다. 다른 누군가와 자신을 비교하지 말고 오히려 하나님과의 관계에 집중했으면 좋겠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혹시라도 하나님이 숫자에 연연하는 분이었다면 어땠을까요? 정말 생각만으로도 너무 두렵습니다. 그런데 정말 다행히도 하나님께서는 숫자에 연연하는 분이 아니십니다.
아흔아홉 마리의 양을 두고서 한 마리 잃어버린 양을 찾아 나서는 그 마음을 가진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러기에 우리도 당연히 숫자보다 훨씬 더 중요한 가치에 마음을 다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아주 특별히 기억해야 할 한 가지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그 누구와도 비교되지 않아도 되는 유일하고 특별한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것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어떤 숫자로도 표현되어지지 않고 비교할 수 없는 그리스도인, 교회 공동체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선지자 말년에 갑자기 숫자에 연연하게 되면서 외로움과 두려움에 사로잡혔던 한 선지자를 위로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 선지자의 후계자로 눈에 보이는 것만 연연했던 자신의 시종을 깨닫게 해준 선지자의 이야기도 함께 설교를 마무리하겠습니다. 혹시라도 숫자에 연연하면서 비교에 익숙해진 삶에 계셨다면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를 경험하시면서 이제 그 연연함을 벗어던지는 귀한 은혜가 임하기를 소망해 봅니다. 그리고 눈을 들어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놀라운 세계를 바라보게 되는 새로운 한 주, 삼월 한 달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먼저 열왕기상 십구 장 십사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엘리야가 대답하였다. 나는 이제까지 주 만군의 하나님만 열정적으로 섬겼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은 주님과 맺은 언약을 버리고 주님의 제단을 헐었으며 주님의 예언자들을 칼로 쳐 죽였습니다. 이제 나만 홀로 남아 있는데 그들은 내 목숨마저도 없애려고 찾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돌이켜 광야길로 해서 다마스쿠스로 가거라. 거기에 이르거든 하사엘에게 기름을 부어서 시리아의 왕으로 세우고 또 님시의 아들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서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워라. 그리고 아벨 므홀라의 출신인 사밧의 아들 엘리사에게 기름을 부어서 네 뒤를 이을 예언자로 세워라. 하사엘의 칼을 피해서 도망하는 사람은 예후가 죽일 것이고 예후의 칼을 피해서 도망하는 사람은 엘리사가 죽일 것이다. 그러나 나는 이스라엘의 칠천 명을 남겨놓을 터인데 그들은 모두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도 아니하고 입을 맞추지도 아니한 사람이다. 아멘. 열왕기하 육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 말씀도 함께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의 시종이 아침 일찍 일어나서 밖으로 나가보니 강한 군대가 말과 병거로 성읍을 포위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그 시종이 엘리야에게, 엘리사에게 와서 이 사실을 알리면서 걱정하였다. 큰일 났습니다, 선생님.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엘리사가 말하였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들의 편에 있는 사람보다는 우리의 편에 있는 사람이 더 많다. 그렇게 말한 다음에 엘리사는 기도를 드렸다. 주님, 간구하오니 저 시종의 눈을 열어주셔서 볼 수 있도록 해 주십시오. 그러자 주님께서 그 시종의 눈을 열어주셨다. 그가 바라보니 온 언덕에는 불말과 불수레가 가득하여 엘리사를 두루 에워싸고 있었다. 아멘. 함께 잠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